우리가 지난주 중에 모세의 오경을 다 읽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성경을 이렇게 통독하면서 모세라는 인물에 대해서 조금 더 깊고 또 넓게 바라볼 수 있는 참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야, 하나님께서 이토록 사랑하시고 이토록 크게 사용하셨던 모세의 삶을 참 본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모세는 너무나 극적인 인생을 살다 간 사람입니다. 그가 태어날 때부터 어떻게 보면 죽어야 될 운명이었잖아요. 어떤, 어떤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죽어야 될 운명에 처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런데 당시 정말 히브리 노예들이 점점 더 많아져서 자기네들 애굽에 반역을 일으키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에 그 바로 왕이 그냥 태어나는 남자 아기는 무조건 다 죽여라 이런 잔인한 명령을 내렸잖아요. 그런데 그곳에 모세를 다 보니까 너무 잘생기고 늠름한 거죠. 그래서 이 엄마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몰래 키웠는데 더 이상은 이제 몰래 키울 수 없는 상황이 도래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갈대 상자에 잘 만들고 거기에 아기를 누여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금방 죽을 수도 있는 그 모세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그 강물에 떠나 보내죠. 얼마나 그 마음이 안타깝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어요. 그런데 그런 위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호해 주셨고 인도해 주셨죠. 그래서 그 애굽의 그 왕의 그 공주에게 또 그 닿게 하셔서 그 사십 년 동안 그 애굽의 왕자로서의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셨죠. 그런데 거기서 또 한 번의 위기 상황이 닥쳤죠. 자신의 동족인 히브리 민족이 매맞고 고통받는 것을 보니까 의분이 생겨가지고 자신의 힘으로 좀 구원해 보려고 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때려 죽이잖아요. 갑자기 살인자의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바로가 두려워서 미디안으로 도망가요. 한 나라의 왕자로서 사십 년 동안 모든 특권을 다 누리고 살다가 이제는 미디안의 한 도망자의 신세가 돼버리는 거죠. 얼마나 그의 인생이 위에 있다가 밑으로 확 떨어지는 그러한 현실입니까? 애굽의 왕자로 자신의 말 한마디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최고의 권력의 위치에 있다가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애굽 사람들이 보기에 이 양을 키우는 거는 얼마나 제일 밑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었죠. 그런데 그 미디안에서 정말 이름 없이 한 평범한 목자로 양들만 그냥 신경 써야 하는 그런 목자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곳에서 또 한 번의 극적인 변화를 겪게 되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타는 떨기나무에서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압제에서 구원해내실 엄청난 사명을 그에게 허락하세요. 그런데 모세가 제일 처음부터 아유 나에게 그런 특권과 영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랬나요? 아니죠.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 동안 자신의 있던 자신감과 자아와 그 모든 욕심이 다 없어진 거예요. 이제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바로 앞에 섭니까? 나는 말도 잘 못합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인데 어떻게 이런 큰 명령을 내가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예. 온갖 핑계를 다 대다가 하나님의 거역할 수 없는 큰 부르심에 믿음으로 순종하죠. 그런데 그때 이후의 인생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모세오경을 쭉 본 것처럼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정말 불꽃과 같은 삶을 살다가 정말 홀연히 떠난 사람이 바로 모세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모세오경을 우리가 다 읽고 여호수아로 지금 들어갔는데, 사실은 모세오경이 정말 모세라는 인물이 없이는 쓰여질 수 없는 모세의 정말 연대기 같은 것이고 일대기 같은 것이고 모세의 믿음의 역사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삶을 살았는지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십 절에 그 구절이 나오는 거죠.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성경을 보면은요, 지금은 이제 율법 시대, 그 모세 오경 그때니까 그때 이후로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까? 불의 선지자면 누가 생각나세요? 불의 선지자 엘리야 있었잖아요. 눈물의 선지자면 누가 생각나세요? 예레미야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한 사람도 있었죠. 이사야 같은 사람. 얼마나 훌륭하고 위대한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이 십 절에서는 어떤 선지자들보다도 이 모세가 가장 탁월했고 위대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거는요, 이거는 어떤 인간의 평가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평가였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들 모두가요, 이 눈에 보이는 인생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예, 반드시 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구의 평가가 더 중요하겠어요? 이 세상의 사람들이 나에 내리는 그 다른 사람들의 평가겠어요? 아니면 나를 향한 나의 인생 전체를 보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평가겠어요? 간절히 바라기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위대한 선지자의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 듣는 그런 삶을 우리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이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가장 위대한 선지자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가 하나님과 아주 가까운 친밀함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십 절을 보세요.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그랬어요. 대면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하나님과의 사이가 어땠다는 얘기예요? 가까웠다는 얘기예요. 친밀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과 평생을 동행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아주 가까이에 두시고 그와 교제하셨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어떤 사람과 지금 이야기를 할 때 적당한 거리를 두고 이야기하잖아요. 너무 멀리 있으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근데 또 너무 가까이 있으면 또 마음에 부담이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에 적당한 거리라는 게 있는데, 아주 가까이에서 이야기하고 가까이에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편안한 관계도 있어요. 누구예요? 가족이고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사랑하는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아무리 얼굴이 가까이에 있어도 마음이 불편하거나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모세와의 관계가 친밀했다라는 건 거죠. 한 예로요, 민수기 십이 장을 보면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그 사실에 대해서 모세의 형과 누나였던 미리암과 아론이 그거 사실에 대해서 모세를 책망합니다. 그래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구절이 거기에 나와요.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아론과 미리암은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의 권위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모세에게 이렇게 도전하는 것을 지금 누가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 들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말을 듣고 모세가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아니 형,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어떻게 이렇게 이 백성들 끌고 오는지 너무 잘 알잖아. 그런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정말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이 자신을 막 반대하고 그러면 얼마나 마음에 큰 상처가 됐겠어요. 그죠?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방어하게 되고 어떤 다른 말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하겠죠. 마음이 상하고 심하게 요동칠, 요동칠 거예요. 그런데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을 보면은요, 모세는 아무런 말이 없어요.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랬어요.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 구절을 모세로 말하자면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평가를 내리셨어요.
즉 쉬운 말로 하면은요, 모세는 형과 누나의 자신을 향한 비방과 공격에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실 모세도 사람인데 기분 나빴겠죠. 상했겠죠. 그런데 모세는 그들에게 화를 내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아요. 그냥 묵묵히 참고 견디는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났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현장에 개입하셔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세요. 성경에 갑자기라는 말이 써 있거든요. 그건 무슨 얘기냐입니까? 잠깐의 공백도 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화하는 가운데 개입하셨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막으로 부르십니다. 회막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갑작스런 호출을 받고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겠죠. 또 한편으로 아론과 미리암은 아, 하나님께서 혹시 우리들 편을 들어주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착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아론과 미리암을 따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내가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보여줬을 거다. 그런데 다음 구절이 중요한데요. 민수기 십이 장 칠 절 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종 모세와는 그렇게 안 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선지자들에게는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내가 계시하지만 내 종 모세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하는 사람이고 그와는 내가 대면해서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호하게 그에겐 얘기하지 않고 명백하게 얘기해 준다라는 거예요. 또 그는 여호와의 형상을 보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다른 평범한 사람들, 아론과 미리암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었죠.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죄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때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거든요. 그런데 모세는 자신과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이야기할 정도로 너희들과는 다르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뭐 해주시는 거예요? 인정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는 거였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모세는 내 종이야. 내 종이야. 나의 충성스러운 종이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마치 변호사인 것처럼 모세를 변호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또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예. 마치 친구처럼, 오래된 친구처럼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있기를 하나님께서도 즐거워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가 이 성경의 역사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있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과 정말 얼마나 가까이 여러분들은 교제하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과의 그 거리가 그 전보다 더 멀어진 분은 혹시 안 계십니까? 코로나가 발발한 지 지금 삼 년째예요. 그죠? 그런데 삼 년 전과 여러분과 하나님의 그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 삼 년을 거치는 동안 하나님과의 거리가 더 가까워졌습니까? 아니면 조금 더 멀어졌습니까? 기독교의 오랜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많은 시대가 있었잖아요. 많은 정말 엄청난 핍박이 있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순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절한 시대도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요, 그런 어려울 때일수록 많은 성도들은 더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어요. 간절히 부르짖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 우리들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목마름이 우리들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주는 편리함과 익숙함에 빠져서 내 영혼이 점점 더 메말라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들의 영혼의 상태를 우리가 잘 뒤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과연 우리들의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겠어요? 이 물질주의가 정말 지배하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잘 살아낸 믿음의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내가 걸어가는 인생의 방향이 정말 올바로 걸어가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본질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서 그 답이 우리들에게 주어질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부지런히 구하고 찾고 천국문을 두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그런데 후렴 부분에 뭐라고 그래요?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예. 우리들이 살아가는 인생에 많은 고난이 있고 내 뜻대로 안 되고 정말 소망을 잃어버리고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낸다 할지라도 내 일생의 소원이 뭐예요? 한 가지 소원, 늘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께 더 가까이 나가기 원합니다. 사 절에서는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삶을 사는 동안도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또한 기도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셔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지 않고 어제보다 오늘 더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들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축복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들에게 가장 큰 축복임을 깨달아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지지 않고 더욱더 가까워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모세는요, 하나님의 그 인정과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가장 많이 체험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애굽 땅에 보내십니다. 그리고 바로 왕 앞에 서게 합니다. 그때 모세는 너무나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과 같은 사람이 어떻게 바로 왕 앞에 섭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라고 주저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대언해서 하나님의 뜻을 얘기할 수 있는 아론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심으로 모세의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그 땅에 그 모든 백성에게 보여주셨죠. 그런데 여러분, 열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그때뿐이었어요. 그 재앙을 경험했을 때만 잠깐 움츠려들었지, 그 재앙이 모세의 기도로 없어지고 나면 또 마음을 다시 완악하게 하고 강팍하게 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죠. 사실 바로가 자신이 그 애굽 제국을 다스리는 입장에서 이 이백만 명이나 되는 히브리 민족들을 그냥 내보내줄 이유가 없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그 노동력인데 이백만 명이 갑자기 빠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애굽의 모든 경제나 나라가 휘청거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내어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아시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권능과 기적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열 재앙을 통해서 그렇게 어, 대적했던 것들은 다 애굽 사람들이 다 신처럼 여기던 거였어요. 피, 이, 개구리, 파리 그런 것들은요, 다 애굽 사람들이 신처럼 섬기는 존재였거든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재앙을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섬기던 신이 얼마나 무기력하고 얼마나 허황된 가짜 신인 것을 하나님께서는 친히 증명해 내신 것이죠. 그런데 바로 왕은 그 재앙을 만날 때만 잠깐이지 그것이 사라지고 나면 다시 완악하게 하는 것을 계속 반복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열 번째 재앙이었던 모든 장자의 죽음, 자신의 아들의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야 그때 백기투항을 하게 되는 거죠. 다 너희 민족 다 가라 라고 보내주는 거죠. 사실 출애굽을 위한 그 모세와 바로의 그 협상 기간이 육 개월이었어요. 육 개월 동안 정말 피말리는 과정이었죠. 그 과정을 통하여서 바로의 완악함도 강조되지만 또 한 가지 숨겨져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애굽 백성을 또한 설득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 안에 있었어요. 즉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기적을 통하여서 애굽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이 어떤 능력이 있으신지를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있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열 장을 통하여서요, 이 모세는 하나님의 기적을 제일 먼저 체험하고 가장 많이 체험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때 이후에 많은 선지자들 중에서도 모세와 같은 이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인정해 주셨다라는 거죠. 또 그뿐 열 장뿐만 아니라 뭐 다 말할 필요도 없이 너무나 많은 기적들을 모세는 행했죠. 기적들 중에 가장 극적이라고 할 수 있는 홍해의 기적도 경험을 하고요. 세상에 그 어떤 신이 바다를 양쪽으로 갈라서 이백만 명이나 되는 백성들을 지나가게 할 수 있겠어요? 세상에 어떤 신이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겠어요? 오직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 치유자 하나님의 능력임을 우리는 믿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홍해의 기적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심지어 올해 많은 많은 이 세상 사람들도 전부 다 알 정도로 기적의 대명사가 된 것이죠. 또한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독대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모세가 시내산에 몇, 몇 번 올라갔냐면 세 번을 올라갔어요. 세 번 올라갈 때마다 사십 일씩 금식하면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나누었죠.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오랜 친구처럼 이 모세와는 시간에 전혀 구애 없이 단 둘이서 함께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모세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많이 본 사람이었고 직접 체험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처럼 위대한 모세도 어땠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들어갈 수 없었어요. 네.
들어, 민수기 이십 장에 나오는 것처럼 므리바에서 하나님의 그 명령에 불순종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지적하셨고 그로 하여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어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서운한 일이죠. 예, 서운한 일이에요. 하나님, 저 여기까지 오직 가나안 땅만 바라보면서 왔습니다. 들어가게 해주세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아니야, 너의 사명은 여기까지야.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 매정하게 들리는 말씀이기도 한 거예요. 솔직히 우리 같으면 너무 서운했을 것 같아요. 너무 서운한 마음에 자기가 이제 들어갈 수 없고 이 땅 모압 땅에서 가나안을 바라보고 있는 바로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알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 남은 일은 그냥 어떻게 됐든 아유, 너희들 그냥 알아서 해. 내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았어. 그러니까 이제 좀 쉽게 여행도 좀 하고 남은 시간을 좀 그렇게 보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모세는 끝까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모세는 자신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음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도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그 요단 동편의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앞장서서 전쟁에 나가요. 그리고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워요. 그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죽기 전에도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대표자들을 위해 축복하고 기도하고 마지막 남은 사명까지 끝까지 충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갔다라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 앞에 이처럼 충성스러울 수 있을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신실하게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홀연히 하나님 앞에 떠난 사람이 바로 모세였다라는 거예요. 제가 홀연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 육 절을 보세요. 오 절 육 절 우리 한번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어떻게 죽었는지 그 장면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는 고통 가운데 죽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마치고요, 고통 없이 하나님의 평안한 품으로 떠났을 거예요. 그리고 그가 그 땅을 떠날 때에 아무런 후회, 아무런 아쉬움 남기지 않았어요. 놀라운 것은 오늘날까지도 모세가 어디 묻혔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모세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즉 홀연히 그리고 겸손하게 떠난 거예요. 얼마나 멋진 모습입니까? 많은 사람들, 우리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많은 것들을 남기고 싶어요. 우리의 이름도 좀 남기고 싶고, 부도 남기고 싶고, 많은 성취와 성공도 남기고 싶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공한 사람으로, 많은 영향력을 미친 사람으로 길이 길이 기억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예요. 물론 그것도 나쁜 거 아니죠. 좋은 일이에요. 가능하다면 많은 것을 이루고 성취해서 하나님 받은 축복 많이 나누고 가면 너무나 귀한 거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였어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이에요. 세상에서는요, 비록 크게 성공하지 못했어요. 어떤 성취를 이룬 것도 없어요. 그저 너무나 평범하게 삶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다해 평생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다면 하나님 그 사람 인정해 주실 거예요. 네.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언제나 정직하고 겸손하고 충성하게, 충성스럽게 하나님 앞에 살았다고 한다면, 또한 우리들의 삶에 다른 사람들의 시선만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시선을 의식하며 우리가 그렇게 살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사람을 주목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다가 떠나고 싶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모세처럼요, 정말 우리들에게 주어진 각자의 그 사명을 온전히 다 이루고 아무런 후회 없이, 아무런 미련 없이 이 땅을 떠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저는 그 소원이 있어요. 저희는 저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고요, 또한 내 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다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떠나고 싶다라는 마음의 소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도요, 평생의 모세처럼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많이 체험하는 주의 귀한 성도들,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